금은 왜 몸에 좋고 복을 부를까? 과학, 전통, 음식, 믿음까지 총정리. 우리는 금을 몸에 지니기도 하고 먹기도 하며 복을 상징하는 물건으로 여겨왔습니다. 단지 값비싼 금속이라서일까요? 아닙니다. 금은 실제로 우리 삶, 건강, 심리, 전통 문화 전반에 영향을 주는 특별한 금속입니다. 일부 금이 사람에게 좋은 이유. 하나, 생체 친화적 금속. 금은 인체에 해가 없는 비활성 금속으로 피부에 닿아도 부작용이 거의 없음. 치과 금 크라운, 관절 임플란트, 심지어 암 치료용 나노입자에도 사용됨. 금은 인체의 거부 반응을 거의 일으키지 않아 치아, 피부, 뼈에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금속이지만 몸이 거부하지 않는 착한 금속이죠. 둘, 심리적 안정감과 기운 전달. 전통 풍수에서는 금이 양의 기운을 상징. 금빛은 태양, 생명부, 안정, 정화를 의미. 금 장신구를 착용하면 심리적 안정감, 자신감 상승 효과. 금빛은 햇살처럼 따뜻하고 강한 생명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금을 몸에 지니면 기운을 살리고 마음을 다잡는 힘이 된다고 믿어왔습니다. 셋, 금은 재물과 복의 상징. 세계 거의 모든 문화에서 금은 부의 상징. 전통 혼례, 환갑, 출산 선물 등의 금반지나 돌반지를 주는 문화 존재. 신앙적 상징물에도 금 사용. 어디서든 금은 소중한 것과 함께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값어치를 넘어서 인간이 느끼는 복과 생명의 기운 때문입니다. 2부 금을 왜 먹어도 되는가? 하나, 먹는 금은 식용금으로 안전 처리됨. 식용금은 순도 99.9% 이상의 금으로 인체에 흡수되지 않고 자연 배출됨. 독성 없음, 알레르기 반응도 거의 없음. 금은 위 속에 들어가도 녹지 않고 몸을 돌아 그대로 나옵니다. 몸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귀한 손님에게 복을 전하는 의미로 사용된 것이죠. 둘, 한의학에서의 금 섭취. 고서동의보감, 본초강목 등에서는 금을 미세하게 갈아 보약에 섞어 복용. 정신 안정, 해독, 열내림, 신경 안정 효과 있다고 기록. 마음이 불안하거나 중독된 환자에게 사용. 예로부터 금은 마음을 맑게 하고 독을 끌어낸다고 했습니다. 금을 곱게 갈아 약과 섞어 마시면 정신이 맑아진다는 믿음도 있었죠. 3부 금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을까? 하나, 현대식 금 음식. 금은 식용. 금가루, 케이크, 초콜릿, 아이스크림. 금박 막걸리, 전통주, 금차. 금은 식용, 금박떡, 한과 고급 스시. 사부 금을 지니면 왜 복이 온다고 믿었을까? 금은 복의 매개체로 여겨짐. 금은 식용, 양의 기운으로 액운을 막고 기운을 북돋움. 귀신, 병, 아군을 쫓는 물건으로 사용됨. 금색 인테리어는 재물운 상승, 안정감 부여. 가족문화 속 금. 아이 태어나면 금반지 돌반지 선물, 평생 건강하고 복 받으라는 의미.
결혼, 환갑, 생일 등 금 장신구로 복과 번영을 기원. 금은 단지 장신구가 아닙니다. 조상들은 금을 통해 복을 기원하고 건강과 장수를 바랐습니다. 지금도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